아, 좋다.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아직까지 취해 있지만 온천 갈 거야. 새로운 곳을 찾았어. 그래서 거기 찾으러 가보려고 출발할 거야. 지금 온천을 가고 있는데 나도 한 번도 안 가본 곳이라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내가 아이씨 큰일 났네. 지금 가다가 이거 떨어뜨려서 이거 주웠어. 저쪽으로 가야 돼. 산 보이는 대로. 사실 잘 몰라. 가서 물어보면 되겠지. 여기 이거 사인 보이면 가면 돼. 일로 가야 돼. Hello. Can I ask something? I'm heading to here. This one?
And hot spring?
Yeah, hot spring.
Ah, oo, this way.
This way?
There in mayo.
Derecho? How long I should ride?
2 kilometers, 2 kilometers.
Two, four? All right. There's any signboard or
No signboard there.
no signboard? All right.
My house is near
All right.
in hot spring.
Okay.
Oo.
Thank you.
I will told you.
Are you live there around the hot spring?
Oo, live there in mga almost 100 meters in live in my house.
Oh, I will pick you up. Okay, you going to home right now?
Oo, say then no, I have a ano, then
So I will, if you, I can, it's okay. I know. I know.
wala pa man ano.
<laughs>
Don't kuan keep money. This one then oh, about this kuan.
Okay.
Oh, you wait for me. A time. It
No, it's okay. I will just figure it out how to go there.
oh, near end.
So just go there, right? This way.
Oh, okay lang. I will told you your well, go to the hot spring.
Okay.
Oo, sige. Near in one.
So what are you waiting for? You're,
Come back down to then Nabago din come back.
okay.
Oo.
No, I will just go myself. It's okay. Okay.
Oh. Wait for me.
Thank you.
Wait, wait. Okay. Then, ride along the near in hot spring.
Okay.
Oh.
물어 물어서 왔어. 여기는 잠봉기타. 내가 지내고 있는 두마게티에서 오토바이 타고 한 40분 정도 걸렸나? 어쨌든 거리에 있는 조그만한 동네인데 거기에서 그 하이웨이 고속도로에서 한 40분 달렸나? 그 정도 와야 돼. 그런데 여기까지 오는 길이 너무 험해. 그래서 아마 스쿠터 타고 차 타고 올 수는 있겠는데 추천하진 않아. 그냥 오토바이 타고 스쿠터 타고 올 수 있긴 있겠다. 어떻게 가지? 뭐야? 오, 놀래라. 여기라고 했었는데 뭐야 쟤는? 왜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는 거야? 개가 너무 많아서. Hello? I'd like to go to hot spring. There? Can I pass by here? So this way? Alright, thank you. 이거 봐. 너무 귀여워. <laughs> 맛있겠다. 대박. 무럭무럭 자라서 맛있게 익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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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여기다! 내가 사진에서 봤던 곳이야. 저기다, 저기! 계란 냄새. 여기야, 여기! 잘 돼 있지, 엄청. 미지근해. 안 뜨거움. 자. 아, 좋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딱 좋다, 딱. 옛날에 내가 자주란다. 다윈에 전에 그 갔던 온천들은 온천이 산사태가 났는지 다 부서졌어. 부서졌다 해야 되나? 그 옆에 산이 무너져가지고 거기를 덮어가지고 거기는 온천이 완전 싹 다 좆됐어. 그냥 거기 못 가. 전에 한번 친구랑 저녁에 갔었는데 이제 완전 밤에 갔거든. 밤에 완전 진짜 다 무너졌어. 그래서 거기 그래도 옆에 개울가에 온천은 할 수 있긴 있는데 옛날에 그 수영장 같은 그곳은 다 무너졌어. 어쨌든 좋아. 그러면 오랜만에 다윈 왔어. 오늘 일할 게 없어가지고, 일할 게 없는 건 아닌데 일할 거 엄청 많은데 재료도 없고 일할 수 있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마침 오늘 친구 한 명이 요가 강사인데 걔가 오늘 beach에서 요가 한대. 그래서 나보고 오래. 그래서 왔지. 그런데 이 모래사장에서 요가하면 될라나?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 요가에서. 안녕. 제가 요가 선생님이야. 친구인데. 아니 근데 왜 근데 여기서 한번 자고 싶긴 했었는데 한번 여기 왔단 말이야. 이게 얼마 안 했던 것 같았어, 가격이. 어쨌든 요가를 하고 올게.
As you're taking the deep breath in. Let's do it again. Deep breath in. Hold. Lower paday.
요가 다 끝났어. 저기 아직도 뭐 에너지 주고 있다고 하고 있어. 요가 어땠냐면은 원래 으차우 모래사장에서 요가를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 처음에 그 모래 그 평지가 아니니까는 좀 언짢았었어. 막 별로 안 좋았었어. 아, 이거 운동이 안 되는 것 같다. 근데 이제 하면서부터 계속 모래도 들어오고 막 계속 자세 잡으면서 이제 몸에 모래도 묻고 하니까 찝찝한 거야. 그런데 이제 이 하는 도중에 이제 강사 친구가 그 이제 몸에 붙어 있는 모래가 선물이다 이러면서 이제 뭐 파도 소리 듣고 바람 소리 듣고 이렇게 해라 이러니까는 조금 내가 너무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나. 이 모래 뭐 그냥 씻어내면 되는데 그 찝찝하다고 이제 기분이 언짢았던 내가 참 너무 조금 미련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모래에 신경이 안 쓰게 되더라고. 그런 생각 하나로. 그래서 좀 좋았어. 하지만 뭐 찝찝하긴 찝찝하지. 그래도 뭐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어쨌든 재밌게 했어. 재밌게 하고 마지막에 뭐 에너지 주는 거 저거 좀 신기하더라고 항상. 아니 원래는 저런 게 있긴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계속 하는데 계속 여기가 이상하게 푸죽푸죽한 느낌이 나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신기했어 저거. 어쨌든 좋았어. 근데 좀 비치에서 요가하는 거는 나는 조금 선호 안 할 것 같아. 그냥 요가원이나 평평한 곳에서 요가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나는. 왜냐면 난 요가를 약간 조금 운동도 운동이라고 약간 생각을 하지만 정신수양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자주는 안 할 것 같아 요가는. 그러니까 평지 요가 그 바닷가 앞에 평지가 있으면 좋을 텐데 평평한 곳이. 모래에서는 잘 안 할 것 같아 나는 이제. 어쨌든 오늘 기분 좋게 요가하고 물에 좀 있다가 여기서 밥 먹고 가야겠다. 그렇다. 오늘 하루 좋았어. 나중에 오후에 가서 그거 뭐야 물 줘야겠다.
Kasi I didn't know naman about the
요가 다 하고 이거 먹어.
And then, so,